자, 지금부터 파주 김씨 선산 저녁 점호를 시작하겠습니다. 모두 집합! 우로 집합! 야, 왜 이렇게 빨리빨리 안 나와? 야, 번호!
하나.
둘 번호 끝.
좋습니다. 오늘 저기 내가 무덤 상태 점검한다고 그랬지?
예.
나와봐. 야, 이거 잡초 뭐야? 이것들이.
아니, 벌, 벌초 잘했는데 왜?
야, 조용! 너 무덤 상태 이거 왜 이래? 말해봐.
아, 애들이 와가지고 애들이 벌초를
조용! 조용!
어,
내, 내가 스스로 뽑을 어떻게 뽑아요?
조용! 조용!
지가 말을 시켜놓고
Shut up, boy!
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?
이게 뭔
아, 그리고 말이 나와서 그런지 파주선상 김씨가 떡하니 얘가 이씨랑 남씨인데
잘못 오신 것 같아요.
왜 우리?
조용!
아, 진짜 사후세계 더럽네 이거.
아이, 아이, 애가 좀, 아이, 아이 왜 그래?
아니, 아니 뭔데 당신? 뭐
사, 나
아유, 참, 참아, 참아요,
죽은 사람끼리 공평한 거 아니에요?
사후세계 더럽네? 야, 나 이렇게 살면서 처음 들어보네?
참아요, 애가 좀, 아, 안 좋은 일 있어서 그래요.
너 몇 살이야?
구십이요, 구십.
어디 새까맣게 나는 오백이 넘어 임마!
여기서부터 극이 망가지는 거예요.
죄송, 죄송해요.
예, 아유.
아, 우리 좀 친해져서 그런 건데.
안, 조용!
아,
제발 내 플레이대로 그냥 가!
예, 해보슈.
아, 아유,
앉아!
예, 예,
일어서!
아유,
앉아!
예,
아유, 에.
일어서!
예.
전방에 통곡 삼 초간 발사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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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야, 이렇게 대본대로 하니까 얼마나 재밌어! 한 시간 뒤에 다시 왔을 때 무덤 상태 개판이면은 관뚜껑 들고서는 연병장 돌 줄 알았어?
예, 관짝 아니었어요?
하여튼 선배들은 애드립을 쳐.
죄송, 죄송합니다.
저승사자 텃세가 심해.
그러니까 말이야.
이장을 해야겠어, 이장을.
그러니까 말이야.
에휴.
아유, 야, 저거 누구 오는 것 같은데? 아, 어휴,
아이고 아버지, 아이,
막내 아들 아니요?
아이고 잡초가 많이 자랐네. 제가 깨끗하게 벌초 한번 시원하게 해드릴게요.
효자요, 효자.
내 머리 벌초해주세요. 아유,
아, 깨끗하게 잘했네. <laughs>
아이고, 역시, 역시, 역시 우리 아들밖에 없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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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초가 잘 됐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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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가야.
어? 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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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나도 좀 부탁한다. 저승사자 빡세. 혼나, 혼나. 아이, 부탁해.
좀, 좀 해줘라.
야, 아버지 친구 것도 좀 해드려야겠네 이거.
어, 해줘라, 해줘라. 내 아들밖에 없다. 역시, 역시 소리남이다.
에이, 아이 기름 다 떨어졌네.
어,
아저씨, 아, 다, 제가 다음에 깨끗하게 해드릴게요.
아니,
아이고 기름을 안 가져왔다. 에이.
아니, 아니, 용진아, 용진아.